자, 요 단어는 여러분 빼앗다, 그죠? 강탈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음, 사실 여러분이 그 집에서 이렇게 어, 무엇을 빼앗, 빼앗고 강탈할, 강탈하기가 제일 쉽냐면 사람의 그 가장 기본적인 어, 이렇게 욕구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어, 이렇게 먹는 것에 대한 사실 어, 욕구죠. 사실 먹어야 사니까. 그래서 어, rib이라는 단어 있어요. rib, rib. rib이 뭐냐면 rib이 갈빗대라고 하는 거예요. 갈빗대. 여러분 돼지갈비 좋아하세요? 오케이. 갈빗대, 동생이 먹고 있는 이제 갈빗대를 빼앗다 이렇게 해가지고 rob이 뭐냐면은 어, 빼앗다, 강탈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 빼앗냐면 사실은 오빠가 빼앗죠. 오빠가. 그래서 여러분 오가 들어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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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빠가 아이가 먹고 있는 갈빗대를 빼앗으니까. 여러분 갈비는 주로 여러분 뭐로 뜯죠? 어, 이빨로 뜯죠. 이빨로, 이빨로, 이빨로. 그래서 여러분 이 단어의 발음이 rib입니다. 이빨로 뜯어 먹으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 rob라는 단어에 자, rob에다가 이자를 붙여가지고 robe이 됐어요. Robe. 발음 한번 해보세요. Robe. 네, 좋습니다. Robe. 그러면 이 robe는 말이죠. 혹시 여러분 관복 아세요? 관리들이 입고 다니는 복장 말이에요. 관복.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판사나 검사들이 입고 있는 법복 말이에요. 이게 바로 여러분 robe인데, robe인데 관복이나 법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 잘못했으니까 그거 국가에다가 어, 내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강제 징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관복이나 법복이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무슨 말이냐면 중고등학교 기본 단어에다가 이자 하나 붙였는데 대한민국 학습자들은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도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이 어려운 단어는 그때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생님이 이제 많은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알게 된 거죠. 그래 항상 우리는요 관계 속에서 살아가죠.
아버지하고 자녀하고의 관계, 부모님과 자식과의 관계죠. 스승과 제자의 관계고 친구와 친구와의 관계죠. 또 직장 동료와의 관계죠. 또 국가와 개인 간의 관계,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맺고 있는 관계, 여러분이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 거래처, 관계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누구나 금방 기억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루 천 단어 암기 비법을 생각하면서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관계라는 거죠. 관계. 관계를 설정해 주자. 무슨 말입니까? 빼앗다 하고 관복을 입고 있는 관리들하고는 어떻습니까? 관리들이 입고 있는 관복하고는 관계가 있는 거죠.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영어 단어도 관계가 있잖아요. 영어 단어도. 거기에 여러분 이자만 하나 더 붙였을 뿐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 관복이나 법복, 예를 들어서 판사가 어떤 재판을 하는데 판사가 아무렇게나 피고를 벌주지는 않잖아요. 아주 정밀하게 조사를 시킵니다. 자세하게 조사를 시키죠. 그러니까 여러분 소송과 관련된 그 서류도 좀 봐보십시오. 뭐 여러 뭉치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생겨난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probe라고 하는 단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발음 한번 해보세요. Probe. 네, probe. P자 하나 붙여가지고 이게 뭐라고 시작? 엄밀한 조사. 엄밀한 조사. 여러분 특히나 가장 엄밀하게 조사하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게 그, 어, 탐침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조사하는 경우도 있고 또 스캔들 터졌을 때 자세하게 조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probe라고 하는 단어가 조사를 의미한다. 조사해 보아야 그 다음에 뭘 할 수 있냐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유명한 여러분 problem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Problem. 그죠? Problem. 이 problem이라는 단어가 문제잖아요. 문제. 문제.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조사해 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 probe에다가 L자하고 M자하고 딱 붙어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단어가 바로 problem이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갑니다. 요 단어에다가 이제 우리는 뭐가 있냐면은 요, 이, 그죠? 이 prove라고 하는 단어죠. Prove. Prove. 입증하다, 증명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가. 그죠?
입증하다, 증명하다. 그죠? 여러분 보십시오. 어, 엄밀한 조사를 통해서, 그죠? 엄밀한 조사를 통해서 이제 우리는 어때요? 입증하고 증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겨난 단어가 바로 뭐냐면은 증명하고 입증하다라고 하는 prove인데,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rob라는 단어 있죠. Rob. Rob라는 단어가 뭐냐면 여러분 옛날에 그 호패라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성을 지나가거나 또 그저 어, 어떤 항구를 또 통과하고 그럴 때 여러분 어때요? 헤매다, 헤매다, 방랑하다, 배회하다 이 말입니다. 그죠? 여러분 어떤 지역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 오라 해가지고 누가 관복이나 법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rob, rob 헤매고 있는 사람들 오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신분을 입증해봐라 이 말입니다. 당분의, 당신의 신분을 입증하고 증명해봐라. 그래서 이제 prove라고 하는 단어가 생겨나게 된 거죠. 자, 여러분, 어, corroborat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rroborate 할 때. 그죠? 이거는 뭐냐면 입증하고 증명해서 신분을 확인하다 이런 말이죠. 확인하다. 그죠? 확인하다. 확인하다 된 거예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방금 전에 보신 단어 가운데 여러분이 rob이 뭐라 했습니까? Rob이. Rob이. 빼앗다. 강탈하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 관리, 관복은 관리가 입는 거고, 법복은 법조인이 입는 거고, 그런 거죠. 그죠? 법조인이 입는 거고 그래요. 그럼 여러분 어때요? 아, 이 관복이나 법복을 입는 사람들이 빼앗아가고 강탈하려고 할 때는 당신 영장 가져왔어? 그러면서 여러분 당연히 어때요? 확인해야죠, 확인. 확인해야죠. 그것도 여러분 어때요? 씨오알. 씨오엔의 변형인데 함께 확인해야죠. 그죠? 빼앗기는 사람도 빼앗는 사람도 상대방에 대해서 함께 확인하는 거예요. 그 단어가 바로 corroborate라는 단어입니다. 확인하다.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영어 단어를 공부할 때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영어 단어를 공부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여러분 헷갈리지 않는 거라 했죠. 이 단어하고 제일 많이 헷갈리는 거는 뭐냐면은 collaborate라는 단어입니다. 그죠? collaborate, 그래, collaborate. 이 단어는 여러분 labor라는 단어가 노동이나 노력이나 이런 것이기 때문에 collaborate는 뭐냐면 이 단어는요, 어, 협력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협력하다, work together 라는 표현입니다. 씨오엘이 함께, labor가 노동이나 노력 그럴 때 이거는 협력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확인하셨고요. 자, 여러분 빼앗고 강탈하는 사람 있죠? 여러분 빼앗고 강탈하는 사람, 그죠? robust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잘 보십시오. 자, 여러분 rob이 빼앗다 그랬습니다. rob이 빼앗다. 이 bust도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bust bust 하는데 이거 여러분 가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 어때요? 빼앗는 사람, 특히나 여러분 아주 가슴 큰 여자를 빼앗고 강탈하는 사람은 건장한 사내거든요. 건장한 사내. 튼튼한 사내. 알겠어요? 이 사람들이 robust 하는 거거든요. 그죠? 빼앗고 강탈하고, 그죠? 그것도 가슴 큰 여자를 건장한 사내가 아주 튼튼하고 힘이 센 사내가 결국은 뭐한다? 아, 그죠? 강탈하고 빼앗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생겨난 단어가 바로 뭐라고요? robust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을 보시면 이제 bust라는 단어가 아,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요? bust가 여자의 가슴을 말한다. 그죠? 여자의 가슴을 말한다. 여러분, 이 단어는 버스인데요. 버스 타도 어때요? 이 T는 티읕이니까 버스 타도 가슴 큰 여자는 눈에 띄죠? 가슴 큰 여자는 눈에 띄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가슴 큰 여자가요, 막, 그죠? bust에다가 엘이 딱 붙였어요. 엘이는 영어 단어 엘이는요, 사실은 반복을 의미할 때 붙여. 반복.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어떻습니까? 버스를. 버스 탄 여성의 가슴이 반복적으로 여러분 출렁출렁 거린다고 생각 좀 해보십시오. 버스를. 이건 여러분, 버스 안에 남자들한테는 소란이고 아주 막 마구 떠들어대는 대소동이 벌어지는 거예요. 뭐라고요? 자, 버스를 탄 여성의 bust가 가슴인데 이 가슴이 얼마나 크든지 여러분 엘리 벗을 뭐 몸을 벗을 정도의 액션을 취하는데 이게 그죠? 어, 움직임이 있다고 생각 좀 해보세요. 그러면 어, 남성들에게는 이게 소란거리가 되고 대소동이 되고 그죠? 뭐 휘파람 불고 난리 나는 거예요. 마구 떠들어대는 일이 벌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robust, bust, bustle 이렇게 되는 거고요. robust의 에스티는 여러분, 여러분 strong 아시죠? strong, strong, strong. 아주 기본적인 단어예요. strong. strong의 에스티는 어디서 왔냐면 sturdy 하고요. R자가 들어있으면은 여러분 아주 건강하게 됩니다. 여러분 sturdy는 아시잖아. sturdy는 공부하다 이런 말인데요.
공부도 여러분 아주 건강하고 힘이 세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책상에 아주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더 공부 잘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bustle이라고 하는 단어까지 보았고 그 밑에 있는 단어를 보시면 여러분 combustible입니다. 오케이, combustible은 이거는 뭐냐면 자, 씨오엔에 함께, 씨오엠에 함께, 함께 버스 타고 가는데 어때요? 막, 그죠? 이 버스트, 이 가슴, 가슴을 막, 그죠? 어, boil, boil, 그죠? Combustible 할 때, 그죠? 볼, 볼 수 있는 거. 아이비엘이는 뭐뭐 할 수 있는 이 말이니까 함께 버스 타고 가다가 그녀의 큰 가슴을 볼 수 있어요. 내 마음에 어때요? 내 가슴에 뭐 불 붙을 가, 가능성이 있죠? 불이 붙는 가능성이 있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가연성을 그래. 이 총각의 가슴에 말이죠. 그죠? 불이 붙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combustible이 가연성을, 가연성의 이런 말이고, combustion이라는 단어가 연소라는 뜻입니다. 연소. 그죠? 불 붙어 타는 걸 우리는 연소라고 부르기 때문에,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어, 예문을 계속해서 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십니다. rob에 대한 예문을 보십니다. Rob, the thief robbed her purse. 도둑이 그녀의 지갑을 강탈했다. 빼앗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thief라는 단어가 뭐냐면 도둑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도둑에 대한 지금 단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훔치다라는 뜻인데요. 이 선생님 우스갯소리지만 인류 최초의 도둑놈, 사람들이 이상해요. 왜냐하면 어, 그 도둑놈 그럴 때 놈자를 붙이면 별, 어, 별로 아무튼 별 반응이 없는데 어, 도둑년 그러면 굉장히 아무튼 사람들이 뭐 그 예민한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도둑, 음, 도둑질을 한 사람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것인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했는데 따먹어버린 그녀의 이름이 바로 이브입니다. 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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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훔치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 이브라는 단어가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브이이를 F로 바꿨을 때 이제 도둑이라고 하는 이제, 그죠? 어, 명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 하나 확인하시고 계속 보십니다.
자, robe 두 번째 예문입니다. A robe threaded with gold and silver. Robe는 예복이나 관복이나 법복을 말하는데 threaded with라는 말은 이제 실로 어, 수놓아진 이런 말이니까 gold and silver, 금실과 은실을 박은 예복 그랬습니다. Probe into the facts, 진상을 자세히 조사하다라는 표현이고요. The problem of hunger is global importance. 기아 있죠. 배고픔의 문제는 the problem of hunger, 배고픔의 문제는 is global importance, 세계적으로 중요한 문제다. 이 말입니다. Can you prove it to me? 그것을 나에게 증명해, 보, 증명해 보일 수 있으세요? 라고 말할 때 prove, prove, 증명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corroborate라는 단어, 확증하다, 확실하게 하다, 확인하다 이런 말인데 we are not able to corroborate those facts. 우리는 그 사실들을 확증시킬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are able to가 주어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Be able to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고 are not able to corroborate those facts. 우리는 그것들을 확인시킬 만한 음, 그런 능력이 없어요. 이런 말이고 A robust mind. Robust. 여러분, robust mind. 아주 강인하고 건강한, 그죠? 튼튼한 이런 뜻을 지니는 단어가 robust다. 그 다음에 여러분, bust. Bust. What is your bust size, madam? 음, 부인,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뭐, 예를 들어서 브래지어 같은 거 이렇게 구매할 때, 에, 들을 수 있는 질문이고요. Bustle이라는 단어입니다. Bustle. Everything was hurry and bustle. 형광펜 발라주십시오. Hurry and bustle. 아, 소란스럽고 야단법석일 때 hurry and bustle. 성급하게 뛰어다니면서 그리고 bustle, 그죠? 대소동 뭐 이런 표현들이 함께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Uh, combustible liquids should be stored in safety. Uh, combustible liquids는 가연성 액체는 should be stored, 어, 보관되어야만 합니다. In safety, 안전하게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there are two types of internal combustion engines. 두 종류의, two types of는 두 종류의 어, internal combustion engines, 내부의 연소 엔진이 있습니다. 할 때 여러분, there is, there are라고 하는 구문은 그 뒤에 따라 나오는 무엇이 그 뒤에 따라 나오는 무엇이? 어, 명사가 단수 어, 동사를 취하느냐, 이 문장처럼 지금 복수 동사를 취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기 때문에 there are two types 할 때 two types가 복수이기 때문에 there is가 아니라 there are다. 여러분 there are, there are 어, 복수 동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팔 강, 구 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